보니까 저기 왼쪽 삼촌까지 따라, 아, 여기, 여기, 저기 삼촌 우리 팀 있으니까 삼촌 뒤 따라가. 아, 이쪽이 다 우리 편이네.
끝까지는 모르겠어요. 와우! 제일 끝! 제일 끝! 나한테 사연 날라온다!
<laughs>
와우!
빠쌈 빠쌈.
긁으래! 빨리 머리 긁어!
야, 위협적이다.
으아, 배터리가 없어.
<laughs>
야, 애가 골골대. 근데 앞에 죽었던데?
안 나온다.
형, 형 앞에 죽었던데요?
안 나온다, 안 나온다, 안 나온다, 안 나온다. 안 나온다.
앞에 죽었었어요.
하나 더 있어, 한 명 더 있어, 한 명 더.
그래? 아니야, 그거는 저기서 나온 거야. 저기서, 저기서 나온 거야, 저기서.
제일 끝에 한 명. 제일 끝에 한 명.
그건 저 건물에서 나온 거야. 달라, 달라, 어, 달라.
오,
아, 선 나오죠?
에이, 먼저 죽었어, 저희.
저 건물 안에 있나 보네. 소리 나네.
예, 저 건물 안에 있어요. 어, 하나 있어, 보인다.
길로 가보자. 안전하게. 아무도 없는 것 같지, 분위기가? 한번 가볼까? 영웅 한번 돼볼까, 우리? 가보자. 좋았어. 좋았어. 지나가자. 자, 또 왼쪽 문 한번 확인하고. 그렇게 틈으로 쏘면 안 돼. 응. 가자. 왼쪽 확인. 응. 뒷나무 확인하고 직진하자. 좋았어. 오른쪽. 가자.
몰래 가자. 왼쪽으로, 왼쪽, 왼쪽.
아, 아, 죄송합니다.
집중해, 집중해. 어, 집중해. 앞에 있어. 조심해. 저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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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. 앞에 있다, 앞에. 좋았어.
네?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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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가, 지금 가면 돼. 다운해, 몰래, 몰래 터치 다운해. 앞에 여기 있나, 있나 확인하고. 왼쪽, 어, 보면서. 오른쪽 확인해. 확인해, 확인하면서 들어가. 뚫어보자. 아이고, 아이고, 애기 죽었다. <laughs> 어, 애기 아프다.
아, 나도 맞았어. 아, 아, 내 백번.